예, 폭 줄이는 걸 뒤집었습니다.
많이 입었어. 만 오천 원, 이천 원.
그러면 어떻게 밑단 한번 보여주세요.
만 받고 가.
밑단 어디 따야 돼요?
밑단 여기에요.
예, 거기 하나, 하나, 둘, 넷, 예.
여기 있다고, 여기 있다고, 여기 있다고, 여기 있답니다.
그리고요.
그래서 여기서 다림질해서 일, 일 센티미터, 어, 일 인치씩 양폭 줄이고, 양폭 줄입니다.
줄이고, 네. 양쪽 다 줄이고. 그래서 오버, 오버록 처리하면 끝나네요.
양쪽 다 끝납니다.
네. 그러면은, 자, 그려, 그려 주셔요. 줄이는 것만큼.
네, 네.
아이고, 예쁘다. 자, 양쪽으로. 음. 이 가격은 얼마 받는다고요?
근데 가격은 말하기가 좀 곤란하지만 기본적으로 칠천 원 받아야 됩니다.
네, 칠천 원.
네.
알겠습니다. 음, 그려주셔요.
전국에 알려야 되는데 뭐 그, 곤란은 무슨 곤란?
중국에 알리면 이게 수선 가격, 가, 수선은 알리면 안 됩니다. 좀 미안하잖아. <laughs> 이 허벅지도 여기, 여기서부터 다 줄일까요?
네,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네, 일 인치.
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네.
알리.
폭만 줄이기 때문에 그거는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 점점, 점점, 점 해가 무릎선까지 오면 될 것 같아요.
음, 그래, 그래, 그렇게. 예, 예.
네.
쓰고 있어.
네, 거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
네, 그래도 제
네. 잘하시네요.
<laughs> 그냥 해보는 겁니다요.
음, 순, 순태쌤은 대박 칠 것 같은데, 수선집 하면.
음.
지하를 다 잡겠는 건데요.
<laughs>
지하를 다 잡을 것 같은데요.
줄자를 주세요. 줄자, 자, 우리 자, 내가
아이고, 잘하십니다.
그치? 이렇게.
네, 예, 예.
아, 그림 그려야 되겠다. 아이고, 참 양이 앉아서 한다는 게 이래 어려워.
뭐가 해?
그래서 학원에
그림 이제 그만 배울 거야?
안 배우는데 그림을.